이천이십사 년 프로야구 케이비오 리그가 뜨거운 여름을 지나 가을의 문턱에 다다르면서 롯데 자이언츠의 가을 야구 꿈은 점점 희미해지는 듯했습니다. 그러나 그 희미해진 꿈을 다시 불타오르게 만든 주인공이 나타났는데요. 그는 다름 아닌 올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역대급 유망주 정현수였죠. 지난 삼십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정현수는 마치 기적 같은 피칭을 선보이며 롯데의 가을 야구 희망에 다시 불씨를 지폈는데요. 이 경기는 단순히 롯데의 승리를 넘어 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순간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김태형 감독도 정현수의 놀라운 투구에 경악을 금치 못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김태형 감독은 오늘 정현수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정말 대단했다. 그동안 이 군에서 봐왔던 그의 투구가 일 군에서도 그대로 나왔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최고 수준의 피칭이었다고 말하며 감탄을 표했죠. 이어서 그는 이제야 현수가 가진 진짜 실력을 일 군 무대에서 보여준 것 같다. 앞으로도 선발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며 정현수의 잠재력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냈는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역대급 유망주 정현수가 드디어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켰습니다. 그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삼십 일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린 키움 히어로즈와의 경기에서 선발 투수로 등판해 오 이닝 동안 팔십이 구를 던지며 일 피안타 육 탈 삼 진 무실점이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우며 데뷔 첫 승리를 거머쥐었죠. 롯데 자이언츠 팬들은 그동안 기다려온 새로운 에이스의 탄생에 열광하며 그의 등장이 팀에 가져올 변화를 예감하고 있습니다. 전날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를 마친 롯데는 무박 이 일의 혈전 끝에 선수들이 모두 지친 상태였는데요. 그러나 정현수는 이러한 악조건 속에서도 팀의 기대에 완벽히 부응했죠. 경기 시작부터 그는 마운드 위에서 차분하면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첫 회부터 키움 히어로즈의 상위 타선을 삼자범퇴로 막아내며 안정적인 출발을 알렸고 이 회에는 일루수의 실책으로 출루를 허용했지만 변상권, 김재현, 장재영을 모두 안정적으로 잡아내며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 회 말에도 호투는 이어졌는데요. 김병희와 원성준, 이주형을 상대로 차분히 아웃카운트를 늘렸고 사 회 말에는 김혜성과 송성문을 범타로 요리한 뒤 최주환에게 볼넷을 내줬지만 변상권을 포수 파울플라이로 처리했죠. 이후 오 회 말에도 마운드에 오른 정현수는 김재현과 장재영을 각각 유격수 땅볼, 좌익수 플라이로 묶었는데요. 후속타자 김병희에게는 좌전 이 루타를 맞았지만 원성준을 삼진으로 막아내며 이날 자신의 임무를 마쳤습니다.
특히 이날 정현수의 피칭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그의 다양한 구종 활용이었는데요. 정현수는 슬라이더, 패스트볼, 커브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상대 타자들을 철저히 압도했죠. 패스트볼의 최고 구속은 백사십일 킬로미터에 그쳤지만 백이십 킬로미터대의 커브는 타자들의 타이밍을 완전히 빼앗아 버렸습니다. 오 이닝 동안 단 한 개의 안타만을 허용하며 실점 없이 경기를 마친 정현수는 팀이 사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후속 투수 진해수에게 공을 넘겼는데요. 롯데가 끝내 동점을 허용하지 않고 팔 대 이로 승리함에 따라 승리 투수가 되었죠. 이는 정현수의 데뷔 첫 승이었고 아울러 이 연승을 달린 롯데는 오십사 승 삼 무 육십이 패를 기록해 팔 위를 지키며 가을 야구의 희망을 이어갈 수 있었습니다. 포스트 시즌 진출의 마지노선인 오 위 케이티 위즈와의 승차는 세 경기 차가 되었죠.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를 통해 야구 팬들에게 알려지기 시작한 정현수는 지난해 신인 드래프트 이 라운드 전체 십삼 순위로 롯데의 선택을 받았는데요. 올 시즌에 앞서 일 군 스프링 캠프에 단 한 번도 합류하지 못했던 정현수는 이 군에서 시즌을 시작했고 훌륭한 성적을 바탕으로 지난 사월 십일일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일 군 등판 기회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당시 정현수는 아웃카운트를 단 한 개도 잡아내지 못하고 일 볼넷 일 실점으로 부진했죠. 아쉬운 투구 속에 이 군으로 내려간 정현수는 유월 이십삼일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첫 선발의 기회를 가졌는데요. 이 점 일 이닝 삼 피안타 오 사 사 구 일 실점을 기록하는 데 머물렀습니다. 그 후 칠월 콜업에서도 그다지 인상적인 투구를 펼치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팔월 첫 등판이었던 키움전에서는 다른 모습을 보였죠. 당시 정현수는 조기에 마운드를 내려간 이민석을 대신해 투입된 뒤 삼 점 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칠 탈삼진 무실점의 눈부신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이후 김태형 감독은 정현수에게 당연히 선발 등판 기회를 제공할 뜻을 밝혔는데 직전 등판의 결과는 아쉬웠죠. 삼성 라이온즈를 상대로 삼 이닝 동안 오 피안타 삼 사 사 구 사 실점을 기록하는데 그쳤고 경기 직후 김태형 감독은 정현수를 향해 따끔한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삼십 일 경기에 앞서서도 얼마까지 던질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의 공을 던지는 것이 중요하다. 점수를 주고 안 주는 것보다는 내용이 중요하다. 결국 경기 운영이 돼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그 결과는 최고였죠. 경기 후 정현수는 야구를 처음 할 때 사직구장에서 롯데 자이언츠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뛰는 것이 목표였다. 그런데 그 유니폼을 입고 데뷔 첫 승을 하고 감격스러운 순간을 느끼니 너무나 기분이 좋다. 항상 부모님께서 오늘을 믿자고 말씀을 해주신다.
부모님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다. 잘하고 싶은 것은 모두가 같으나 잘 맞아도 잡히고 잘 안 맞았는데 안타가 되는 것들은 다 운이지 않나? 아까도 잘 맞는 타구들이 잡히면서 이닝을 끌고 가다 보니 승리까지 할 수 있었다고 활짝 웃어 보였습니다. 이어서 지난 등판에서는 커브가 많이 빠져서 투구수가 많았다. 그리고 경기 초반에 제구가 안 됐다. 그런데 오늘 투구수를 줄이고 커브를 스트라이크로 많이 던질 생각을 하다 보니 좋은 결과가 나왔다며 육 회 투구는 투수라면 당연한 마음이다. 그런데 투수 코치님께서 그만 던지자라고 하셨다. 감독님, 코치님만 믿고 내려왔다고 설명했죠. 이날 경기에서 롯데 자이언츠의 김태형 감독도 정현수의 투구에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요. 김태형 감독은 그동안 이 군에서 봐왔던 정현수의 퍼포먼스를 일 군에서도 그대로 보여준 것 같다. 그의 공은 진짜 대단했다고 극찬하며 그가 롯데의 선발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김태형 감독은 정현수가 앞으로도 선발 로테이션에 꾸준히 포함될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했죠. 롯데 자이언츠 팬들 또한 정현수의 이번 활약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그가 보여준 놀라운 투구는 롯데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으며 팬들은 이제 그가 롯데의 에이스로 성장해 팀을 이끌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정현수의 등장은 롯데 자이언츠의 가을 야구 가능성을 되살렸으며 이로 인해 팀은 다시 한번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한 도전을 이어가게 됐죠. 앞으로 그의 활약이 롯데의 시즌 마무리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의 활약에 힘입어 롯데는 이제 가을 야구를 향한 여정을 계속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편 삼십일 일 잠실 두산 베어스전을 통해 삼 연승에 도전하는 롯데는 선발 투수로 좌완 김진욱을 출격시킬 예정인데요. 이에 맞서 두산은 우완 에이스 곽빈을 선발로 예고했죠. 과연 롯데자이언츠가 지금의 기세를 이어 후반기 초고속 반등에 성공해 가을 야구 진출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